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88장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288장입니다. 찬송가 288장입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우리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세 가지 뜰이 있는 성전 회복을 두고 우리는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방인의 뜰, 기도의 뜰, 후대의 뜰이 있는 이 성전이 회복되도록 우리 잠시 합심으로 기도하시고, 두 번째로는 부활절 예배가 이제 다음 주에 있습니다. 부활절 예배 위해서 미리 기도로 준비하시고, 참된 예수 그리스도 의미와 또 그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깊이 각인하는 그런 예배가 될 수 있도록, 또 26차 세계 선교대회가 19일부터 21일 덕평에서 진행되고 또 축제주일로 23일에 있습니다. 세계 선교대회와 또 선교사님들 그리고 말씀 전하실 류 목사님을 위해서도 우리 함께 기도합니다. 또 오늘 목사님 출타 중이신데 우리 목사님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목사님 성령 충만하시도록 또 오력으로 충만하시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남선교회 다락방이 시작되었습니다. 월요일 9시 줌으로 시작되는데 남선교회 모든 회원들과 또 이 다락방을 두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산업선교회 모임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헌신하시는 에코원 산업을 위해서도 함께 기도하시고, 또 지금 회복 중인 성도들을 위해서, 또 치유 중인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영춘 집사님 위해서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수술 후에 치유 중인 홍기남 전도사님, 또 한영숙 장로님 비롯해서 지금 회복 중인 성도들 위해서 함께 기도합니다. 오늘 예배를 놓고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 제목 가지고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벽을 깨워서 하나님 앞에 예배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날마다 순간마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중에 있게 하시고 우리의 모든 인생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산 예배로 하나님 드려지는 우리의 모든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성전 회복의 언약을 하나님 허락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세 가지 뜰이 있는 성전이 회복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대로 하나님 우리가 언약 붙잡고 인도받으며 모든 성도들이 이 하나님 언약으로 하나 되는 하나님 응답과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방인의 뜰과 기도의 뜰, 또 후대들의 뜰이 세워지도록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세밀하게 인도하시고 역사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부활절 예배로 하나님 다음 주 드려집니다. 오직 하나님 바라보고 성삼위 하나님의 능력과 축복을 힘입는 시간 되게 하시고 이 부활절 예배를 통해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더욱더 깊이 각인되어 모든 것이 치유되어지고 오직 그리스도 속에서 모든 응답 누리는 우리 모든 성도들, 우리 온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26차 세계 선교대회로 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세계 선교대회를 통해서 우리 모든 교회가 선교가 각인되어지고 세계 복음화의 언약을 향해 oneness 되어지는 이 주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선교사님들 성령 충만 주시고 또 그 현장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시고 우리가 또 선교사님들과 함께 기도로 동역하는 축복을 누리는 시간 되게 하시며 모든 선교사님들이 영적으로 정말 재충전하며 또 성령의 충만함이 더욱더 크게 임하는 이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목사님 지금 출타 중에 있는 또 순간도 하나님 또 모든 사역의 순간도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인도하시고 하나님 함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가시는 모든 현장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시고 하나님 그리스도의 제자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충만함을 목사님에게 더하여 주시옵소서. 남선교회 다락방이 시작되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모든 남선교회 회원들이 정말 이 강단 말씀에 성취의 주역들로 서게 하시고 말씀으로 모든 답을 얻고 하나님 현장에서 이 해답을 누리며 해답을 증거하는 자들로 하나님 그 축복을 누리는 모든 우리 중직자들 또 남선교회 모든 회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남선교회 모든 이 회원들에게 주신 은혜가 온 교회에 전달되어서 하나님 우리 온 교회에 이 다락방이 회복되어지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산업선교회 모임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산업인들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빛의 경제가 회복되어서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하나님 그 언약의 일에 크게 쓰임받는 우리 모든 산업인 되게 하시고 하나님 산업인들이 모이는 가운데에 하나님 성령으로 역사하시고 하나님 그 모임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회복 중인 성도들이 있습니다. 우리 수술 예정 중인 정영춘 집사님에게 지금의 시간 성령의 충만함을 더하시고 치유의 빛을 비추사 한 영육간의 모든 것이 치료되어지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수술을 준비하고 있는 의료진들에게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게 하시고 하나님 지금 간호하는 우리 김순호 권사님에게도 성령 충만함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정영춘 집사님의 그 가정을 통하여서 하나님 또 치유의 증거를 나타내시고 하나님 또 영육간의 병든 모든 자들 살리는 하나님 정말 전도자의 가정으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치유 중인 우리 홍기남 전도사님 정말 이 성령의 충만함으로 모든 것이 회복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치유의 손길을 더하사 영육간에 더욱더 강건함을 회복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시옵소서. 또 한영숙 장로님, 하나님이 전도자 가는 모든 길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또 하나님 지금 병든 그 모든 부위마다 하나님께서 치료하시며 더욱더 큰 성령의 역사를 허락하셔서 더욱더 강건한 축복을 누리는 우리 장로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비롯해서 모든 치유 중인 성도님들에게 오늘도 하나님의 정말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고 하나님 치유의 빛을 비춰주시고 여호와께 더욱더 가까이 나아가는 중에 치유의 증인으로 하나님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출애굽기 16장 1절로 12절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12장 1절로 12절입니다. 출애굽기 16장 1절로 12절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엘림에서 떠나 엘림과 시내산 사이에 있는 신광야에 이르니 애굽에서 나온 후 둘째 달 15일이라. 이스라엘 자손 온 회중이 그 광야에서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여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고기 가마 곁에 앉아 있었던 때와 떡을 배불리 먹던 때에 여호와의 손에 죽었더라면 좋았을 것을 너희가 이 광야로 우리를 인도해 내어 이 온 회중이 주려 죽게 하는도다. 그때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서 양식을 비같이 내리리니 백성이 나가서 일용할 것을 날마다 거둘 것이라. 이같이 하여 그들이 내 율법을 준행하나 아니하나 내가 시험하리라. 여섯째 날에는 그들이 그 거둔 것을 준비할지니 날마다 거두던 것에 갑절이 되리라. 모세와 아론이 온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저녁이 되면 너희가 여호와께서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셨음을 알 것이요 아침에는 너희가 여호와의 영광을 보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가 자기를 향하여 원망함을 들으셨음이라. 우리가 누구이기에 너희가 우리에게 대하여 원망하느냐? 모세가 또 이르되 여호와께서 저녁에는 너희에게 고기를 주어 먹이시고 아침에는 떡으로 배불리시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자기를 향하여 너희가 원망하는 그 말을 들으셨음이라. 우리가 누구냐? 너희의 원망은 우리를 향하여 함이 아니요 여호와를 향하여 함이로다. 모세가 또 아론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기를 여호와께 가까이 나아오라. 여호와께서 너희의 원망함을 들으셨느니라 하라. 아론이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매 그들이 광야를 바라보니 여호와의 영광이 구름 속에 나타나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스라엘 자손의 원망함을 들었노라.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해질 때에는 고기를 먹고 아침에는 떡으로 배부르리니 내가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인 줄 알리라 하라 하시니라. 아멘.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가면서 또 불신앙을 합니다. 지난주에는 마라물을 쓴물을 마시고 또 불신앙을 했다면 또 이제 마라물 이후에 엘림에서 물이 많은 지역을 또 가게 하셔서 역사하셨는데 또 지금은 이제 배가 고파서 또 원망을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계속해서 왜 이렇게 불신앙을 할까요? 강단 말씀처럼 430년 동안 이 불신앙의 체질이 아예 완전히 각인 뿌리 체질되었기 때문입니다. 내가 뭐 하나님의 언약을 생각할 틈도 없이 바로 이 불신앙이 튀어나오는 것입니다. 세상에 참 많은 문제들이 지금 일어나고 있습니다. 뉴스와 또 신문 보면 끊임없이 세상은 문제가 생겼다고 보도를 하고 또 정치인들, 좀 지도자들은 늘 내가 맞다, 너가 맞다 이러면서 분쟁하고 또 정치인뿐만 아니라 모든 세상이 지금 그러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 분명한 것은 이 세상 나라라는 것입니다. 당연히 이 세상 나라는 아닌 척하지만 육신의 것을 따라서 육신의 것을 위해서 싸우고 쟁취하려고 지금 살아갑니다. 근데 우리가 더 또 알아야 될 더 중요한 사실은 이 세상 나라 배후에는 에베소서 6장의 말씀처럼 이 세상을 주관하는 악한 영이 따로 있다. 에베소서 2장에 죄와 허물로 우리를 죽게 만든 이 세상 주관자들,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이 있다. 이 세상 나라가 자기 육신의 욕심대로 모든 것을 하고 따라가는데 그것을 미끼로 던져주고 육신의 것을 미끼로 던져주고 완전히 망하게 하려는 배후에 사탄이라는 존재가 있습니다. 세상 나라 배후에는 이 사탄의 나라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이 눈을 항상 뜨고 있어야 됩니다. 사탄이 존재하고 이 세상이 지금 육신을 따라서 여러 가지 행동을 하는 것 같지만 그 배후에 사탄이 이 영혼들을 파멸시키기 위해서 계속해서 노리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 주의 백성들은 영적 싸움을 하기 위해서 또 영적 승리를 체험하기 위해서 이 언약의 눈을 항상 뜨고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주신 미션이 무엇입니까? 이 세상 나라, 또 사탄의 나라, 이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게 하시기 위한 목적을 두시고 우리를 부르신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목적, 우리가 오늘도 현장에 나아가는 목적은 우리가 세상 사람들처럼 똑같이 육신 싸움하고 또 사탄의 존재를 잊은 채 사탄에게 휘둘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기도 속에서 정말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우리의 사명을 감당하는 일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여호와께 가까이 나아오라 그랬는데 세상 사람들이 많은 문제 속에 살 수밖에 없고 그 배후에는 사탄이 있는데 그렇다면 왜 하나님 자녀에게 문제가 찾아오겠습니까? 하나님 자녀도 우리는 문제를 만나게 됩니다. 어려움을 만나게 되고 때로는 위기, 굉장히 낙심될 만한 갈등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그 하나님 자녀에게 찾아오는 문제, 갈등, 위기를 우리는 어떻게 해결할 수 있습니까? 한 번에 해결하는 길이 있습니다. 우리 속에 복음만이 남게 되면 되는 겁니다. 물론 이걸 다 아는 사실이죠. 복음만이 남으면 해결된다. 근데 우리는 실제로 이 말을 많이 하면서도 깊이 기도하고 또 이 응답을 정말 어떻게 누리는가에 대해서 자꾸 못할 때가 많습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430년 동안 노예된 이 체질 속에서 순간순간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하나님을 원망하기 이전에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도 아니고 자신들의 환경만 보게 됩니다. 우리는 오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면서 교훈을 얻어야 되겠습니다. 우리 속에 복음만이 남는 것이 유일한 해결 방법이다. 그리고 그것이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응답입니다. 다시 생각해보면 그 문제를 왜 허락하셨습니까? 그 갈등을, 그 위기를 왜 허락하셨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두고 우리 속에 복음만이 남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복음만 남으면 정말 다 해결됩니다.
그 일을 위해서 하나님은 그 문제를 만나게 하시는 겁니다. 그렇다면 복음만이 남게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가? 말씀 주셨습니다. 말씀으로 계속 들어가라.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듣는 겁니다. 우리는 인정해야 됩니다. 430년 노예 생활했구나. 나의 가문을 통해서 수많은 흑암의 문화와 흑암의 각인들이 내 속에 올 수밖에 없는 당연했던 그 이유를 인정해야 됩니다. 그래서 당연한 것을 인정하고, 아, 나는 하나님의 말씀 계속 들어야 된다. 하나님의 말씀 계속 들어서 내 속에 그 430년의 각인을 완전히 무너뜨릴 이 하나님의 능력을 계속 체험해야 된다. 그렇게 결심하면 되는 겁니다. 근데 그 결단 한때부터 하나님께서는 곧바로 우리 역사하시는 것을 우리는 체험하게 되어집니다. 우리의 수많은 그 육신적인 체질은 한순간에 바뀌긴 어렵습니다. 우리 습관이나 나쁜 체질이나 그런 것들은 바뀌기 어렵겠지만 계속해서 우리 또 기도수첩의 말씀에 나왔는데 DNA는, 육신의 DNA는 바뀌지 않지만 영적인 DNA는 바뀐다. 하나님이 한번 역사하시면 우리의 영혼의 상태는 바로 서밋의 상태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몇십 년을 우리가 흑암에 빠져서 고난당했어도 단 1분에 하나님의 역사만 체험하게 되면 그 모든 것이 역전되어질 수 있습니다. 그 모든 것이 응답의 발판으로 바뀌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내 너무나도 불신앙이 자동으로 튀어나오는 이 체질, 이것을 바꾸는 방법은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우리가 산업 현장에 가고 여러 가지 스케줄이 있다 보면 메시지를 계속 들을 수는 없겠지만 그 나름대로 그러면 방법을 찾아서 주보를 계속 읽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간단하게 언약으로 붙잡고 계속 묵상한다든지 하는 그런 방법들이 분명히 나와질 것입니다. 어쨌든 우리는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붙잡아야 됩니다. 구원받은 나에게 여전히 문제가 온다면 그것은 하나님이 두 가지 일을 하시기 위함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첫 번째로는 갈라디아서 2장 20절의 말씀처럼 내 주인을 완전히 바꾸는 것입니다.
하나님 자녀에게 일어난 문제는 하나님께서 주인을 완전히 바꾸기를 원하시는 그 선한 목적, 사실은 그 한 가지겠죠. 그 문제로 하나님 자녀는 절대 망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더 큰 선한 일을 행하실 줄을 우리는 믿습니다. 또 두 번째로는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고 증거를 얻으라는 하나님의 중요한 시간표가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 문제가 찾아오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정말 이해되지 않는 문제, 내 힘으로 도저히 해결되지 않는 그 문제, 그 문제 앞에서 하나님께서 정말 무엇을 원하시는가를 질문하고 기도한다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능력으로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답이 간단하게 나오죠. 내 주인이 아직도 나구나. 그 외에 너무 이해되지 않는 그런 문제들 속에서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가정, 가문 그 현장에 증거하게 하시려고 하나님께서는 그 일을 허락하신 줄을 우리는 또 그 사실을 우리는 오늘도 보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오늘 모세와 아론이 지금 나아가는데 하나님의 자녀, 그 백성들이 이스라엘이 원망할 때 모세와 아론을 보고 원망을 합니다. 이 모세와 아론을 보고 왜 원망합니까? 결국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언약을 놓쳐버리니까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앞에 있는 사람을 두고 또 모세와 아론을 이제 하나님의 종이라는 사실을 망각하고 사람만 바라보고 이제 원망을 하는 겁니다. 이 화내는 이유도 왜 우리를 지금 광야 이스라엘 아니 애굽에서 끌어내어서 이런 고생을 받게 하냐, 이유도 이렇게 됩니다. 또 어떻게 말하냐면 그 애굽에서 그냥 가마 곁에 노예 일을 하면서 앉아있던 때에 떨어지는 떡이나 그 남은 고기 먹고 살아가면 되는데 굳이 왜 이렇게 또 고생시키냐, 이렇게 말을 합니다.
오늘 우리가 확인해야 될 것은 우리가 자동적으로 계속해서 튀어나오는 불신앙의 체질이 무엇인가? 나도 모르게 자꾸만 튀어나오는 그런 게 무엇인가? 정말 말씀 앞에서 기준으로 딱 세워놓고 나 자신을 점검하면서 하나님이 정말 치유하실 그 부분이 최고 응답받는 오늘 최고의 날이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속에 틀린 많은 것들이 들어가 있음을 날마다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의 연약함 속에 낙심 속에 빠지지 않고 더욱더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 되어지는 응답을 체험해가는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감당되지 못하는 또 이해되지 않는 문제가 찾아왔다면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능력을 바라보는 그 역사의 증인이 되게 하시고 우리의 그 체험을 통해서 현장에 증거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전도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